구월 십일일 금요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삼십 장에 이어 삼십일 장에서도 희망의 메시지가 계속됩니다. 남유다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게 되는 그때에 북이스라엘도 언약 갱신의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칼에서 살아남은 백성은 광야에서 은총을 얻을 것이다. 내가 가서 이스라엘을 쉬게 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오래전에 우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했기에 내가 인애로 너를 이끌었다. 아멘. 여호와께서는 악인들을 제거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정결하게 하시거나 그들을 원수와 압제자들로부터 구원하심으로 백성과의 관계를 회복하실 것입니다. 일 절의 그때는 회복의 때, 즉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오는 때를 가리킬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지위를 회복할 것입니다. 칼에서 살아남은 백성은 광야에서 은총을 얻을 것이다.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했기에 내가 인애, 인자로 너를 이끌었다 라고 하는 표현은 출애굽 사건과 광야시대 가나안 정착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하나님이 이집트의 왕 바로의 압제에서 사랑과 은혜로 구원을 베푸셨던 것처럼 앗수르와 바벨론 군대의 칼날에서 살아남은 백성에게 그 옛날 광야 시대와 마찬가지로 구원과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고 쉼, 안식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삼 절 여호와께서 오래전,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이 그들의 입을 통해 이렇게 표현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사랑으로 자녀를 사랑하셨고 인애, 인자로 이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있었지만 그것은 오래전 일이고 지금의 자신들과는 관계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구원을 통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며 여전히 인자하심을 가지고 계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사건을 비롯하여 광야 시대, 가나안 시대, 그리고 예언자 시대 등 구약의 모든 시대 속에 지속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가 아무리 악하고 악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약하고 또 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즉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울 것이니 너가 세워질 것이다. 너가 다시 탬버린을 잡고 너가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춤추며 나올 것이다. 너가 다시 사마리아 언덕 위에 포도원을 심을 것이다. 농부들이 심을 것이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다. 파수꾼이 에브라임 언덕에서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으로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올라가자 하고 외칠 날이 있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처녀 이스라엘로 부르시지요. 이는 그들이 잃어버린 옛 지위를 회복시켜 주셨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의 사랑의 대상이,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사랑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대상의 범위가 유다에서 사마리아 백성까지 돌보시는 분으로 확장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이 온 이스라엘로 확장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에게조차 회복의 메시지를 주셨지요. 다시 너를 세우겠다. 아멘. 다시 너를 세우겠다. 이 말씀이 유다 백성이 그토록 경멸하던 사마리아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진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회복의 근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이스라엘을 이끄십니다.
회복의 근거가 하나님의 성품에 있기 때문에 회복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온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한 이스라엘은 감사와 기쁨으로 반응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사마리아 언덕으로 돌아와 다시 경작하고 소출을 즐길 것입니다. 에브라임 산에서는 파수꾼이 예배의 나팔을 불 것이며 백성은 시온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안개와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반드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소리 높여 찬양하며 예배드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 더 멋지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기도하며 주님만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더 선한 씨앗, 사랑의 씨앗을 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선한 씨앗을 심는 자는 그 열매를 따도록 질서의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용기를 가지고 에브라임 산의 파수꾼처럼 외치십시오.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어렵고 힘든 상황과 환경일수록, 어렵고 힘든 상황과 환경일수록 더욱 예수님을 믿는 자로 당당히 선포하고 헌신과 희생의 마음으로 십자가의 정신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십시오. 홀로 드리는 예배라 할지라도 기쁨이 차고 넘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이웃이 미소 짓게 되는, 이웃이 미소 짓게 되는 인생으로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약속을 들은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뻐하며 노래하면서 열방이 들을 수 있도록 소리 높여 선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남은 자들의 구원을 위해 간구해야 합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야곱을 위해 기쁨으로 노래하라. 민족들의 머리가 되는 사람을 위해 소리치라. 선포하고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을 구원하소서. 보라, 내가 북쪽 땅에서 그들을 데려오고 땅끝에서 그들을 모을 것이다. 그들 가운데는 눈먼 사람과 다리를 저는 사람과 임신한 여인들과 해산하는 여인들도 함께할 것이니 큰 무리가 돌아올 것이다.
그들이 울며 울 것이고 그들이 울며 올 것이고 간구함으로 내가 그들을 이끌 것이다. 내가 그들을 시냇가로 인도하고 평탄한 길로 인도해 그들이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의 아버지며 에브라임은 내 맏아들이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은 백성들의 찬양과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땅끝에서 데리고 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장소나 거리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돌아오는 자들 중에는 정상적으로 여행할 수 없는 눈먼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과 임신한 여인들과 해산하는 여인들도 다 포함해서 데려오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건강한 자만이 아니라 장애를 입은 자, 돌봄이 필요한 자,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에게도 그 은혜가 동일하게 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과 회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전하고 완전한 회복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애통하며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올 것입니다. 회개가 생명입니다. 회개가 처녀 이스라엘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간구할 때 넘어지지 않고 시냇가로 인도하고 평탄한 길로 인도해 무사히 귀환할 것입니다. 시냇물은 갈증을 해소하고 지친 몸이 새로운 힘을 얻을 것이지요. 넘어지거나 길을 잃지 않고 평탄한 길을 걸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아버지이며 북이스라엘 즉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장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세아 십일 장 팔 절, 호세아 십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떻게 너를 포기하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떻게 넘겨, 너를 넘겨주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아드마처럼 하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스보임처럼 만들겠느냐? 내 마음이 바뀌어 내 긍휼이 뜨겁게 솟아오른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분의 장자로 삼으신 것은 전적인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을 누리는 자는 감사와 죄에 대한 애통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 상처받고 소외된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와 기쁨으로 전파하며 찬양하는 일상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 어느 때보다도 위로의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잡힌 인생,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인생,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기도할 일이 너무나도 많은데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하나님, 내가 아직도 전하지 못한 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내 가족이든 내 이웃이든 직장의 동료이든 하나님, 그 남은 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애통하는 심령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때에 대하여 그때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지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사랑하는 이웃이 나의 삶 때문에 미소 짓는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렵고 힘들 때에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십자가의 정신으로 헌신과 희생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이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을 따지기 이전에 내 편 네 편 싸우고 다투느라 너무나 정신이 없고 혼란스럽습니다. 주의 종들조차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들조차도 어지러워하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울부짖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아무리 악하고 악하고 또 악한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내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가 있습니다. 주여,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일어나기를 원하는 형제와 자매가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아픔으로 인하여 다시 일어나기를 원하는 형제와 자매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다시 한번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다시 한번 일어나 설 수 있도록 새 힘과 용기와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주님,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너를 세우겠다, 다시 너를 일으켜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과 동시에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렇게 선한 씨앗을 심는 자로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오늘 그렇게 세상 속에 나아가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라며 외치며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께 계속 기뻐하시는 삶이 되고 이웃이 미소 짓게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여 이웃의 따뜻한 위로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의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선교사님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여 진리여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위로 역사하심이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뜨거운 눈물로 통회 자복하는 심령으로 기도하며 주여, 주여, 내 삶터와 일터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이민족과 열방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라며 애통하는 심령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아버지 하나님, 다시 회복의 때를 기다리며 세상 속에 선한 씨앗을 심기로 결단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들 한 사람 가운데에 함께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와 공동체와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